주원이가 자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는 걸 아나? 에이차.
추워, 난 이렇게 했네.
말을 다 하고 있어. 말을 하면서 자. 에이차.
에이, 뜨거워, 뜨거워.
배꼽 보인다. 안 자고 있었어. 등 보인다. <laughs> 이불로 가리기 작전. 언제까지 잘 거야? 빨리 놀자.
안 돼, 10분만, 10분만.
알았어, 진짜 10분이다.
10분 지났다고 해야지.
아, 10분 지났다.
나 15분 남.
아, 빨리 일어나.
아, 5분만.
약속했잖아!
아이, 알겠어.
드디어 일어났군. 으이차. 아, 일어나라니까. 응.
아, 끝. 아, 재밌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아,
네가 이거 들어서 내가 잘게, 알겠지? 아, 나도 이제 자볼까? 너도 잤으면 나도 자야지. 주원아.
잘 자렴.
아, 지금 김천주가 자고 있네요. 못생기게. 바보처럼. <laughs> 예쁘게, 예쁘게 자고 있네요. 예쁘게 자고 있네요. 아주 예쁘게 자고 있네요. 뭐하는 짓이야? 지금 자고 있습니다. 귀엽죠? 너무 귀여웁니다.
뭐 귀엽대.
귀여우니까 귀여운 거지.
하나도 안 귀엽거든?
나 얼마나 귀엽거든.
잠깐만, 주원아.
아, 잠깐만. 귀엽다고 하지 마. 알겠지? 알겠지? 어청이 같다. 그것도 하지 말고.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 다시 참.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관전을 지금 보고 있는 김주헌. 관전. 왜 허물을 밀고 있어?
내 거잖아.
<laughs> 브레스타즈 허물입니다. 그거 한 번만 하면 죽습니다. 가까이 가서 입을 가까이 가까이.
아, 좀 조라이.
지타이.
진짜 나 절대 꼭 더 건드리냐?
당연히 건드려야지. 저의 발입니다. 점 있는 발. 점 있는 발입니다. 금발. 이 누나는 저 발냄새 맡으면 바로 잠이 듭니다. 봐봐요.
아, 더러워.
그래서 밤에 <laughs> 잠을 잤죠? 봐봐요. 벌써 잤잖아요.
안녕. 아, 냄새.
바로 잠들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면 깨어납니다.
아, 이게 뭔 냄새야?
<laughs> 다시 하면? <laughs> 다시 하면?
아, 이게 뭔 냄새야? 말 좀 해봐.
이 말매새, 이 점 있는 걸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바보야. 야, 지금 뭐해?
야!
빨리 가! 안 된다.
잠깐만. 잠깐, 나 너한테 말할 게 있어.
잠 좀 자라.
봐봐. 알겠지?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야, 발냄새를 맡아라.
아.
기절했습니다. 누나가 죽었어요. 그럼 저도 죽어야 됐습니다. 근데 저는 안 죽을 거예요. 네, 잘 죽어. <laughs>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잘 죽으세요.
2편. 자, 잠깐만.
오, 구독, 좋아요.
자, 잠깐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가지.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